안녕하세요. 살까말까 고민하는 분들의 가정지킴이 이쌤, 가지쌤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네모를 좋다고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네모를 그리신 분들은 내향적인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되었든 아내가 되었든 내향적인 성격인데요. 어, 옛날에는 아내들한테 주로 현모양처다 이런 얘기들을 주로 많이 했잖아요. 그럴 때 요 성격을 가지신 분이 현모양처다 이런 얘기를 옛날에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현모양처다 이런 얘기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그 현모양처라는 그 말 속에 너무나 많은 부분들이 희생당하고 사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아이, 그렇게 안 살아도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성격은 내향적인 성격인데요. 목소리 큰 거 싫어합니다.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래서 대화를 할 때에 다른 사람이 목소리를 크게 내서 대화를 하면 내용은 안 들리고 그 사람이 화를 냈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도 물론 화가 나면 큰 소리를 내고 화를 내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면 이분들은 성격이 좀 마음이 좀 넓다고 그래야 되나? 많은 사람들을 좀 수용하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 그런 많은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자라기보다는 청자, 말을 하는 사람보다는 좀 듣는 쪽에 사람에 속하고요. 조금 느긋하기도 하고요. 태평하기도 하고요. 진국이라고 주변의 사람들이 저 사람은 진국이야, 믿을만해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하고요. 이 성격의 분들은 싸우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물론 뭐 싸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특히 이분은 싸우는 거 아주 싫어하고요. 피스메이커 라고 해야 될까? 중간 정도의 생각으로 이렇게 저렇게 어떤 그 단적인 아주 확실한 어떤 결론을 내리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약간 우유부단해 보이는 듯한, 그래서 확실하게 누구 편을 들거나 하지 않는 그런 성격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 돕는 거를 좋아하기는 하는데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많이 좋아합니다. 특히 나이 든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분들은 속마음으로는 사람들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 하면 사람들하고 자꾸 같이 있다 보면 필요 이상의 또 많은 것들을 이분들한테 요구를 하세요. 주변 사람들이. 왜냐하면 이분들은 잘 거절을 못하세요. 그리고 남의 눈치를 조금 더 과도하게 보는 면들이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안 좋은 부탁을 하더라도 다른 성격의 사람들은 안 된다라고 거절을 하는데 이분들은 거절을 못하고 계속적으로 들어주다 보니까 피곤하고 지치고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보다는 혼자서 책을 보거나 또 인터넷을 통해서 지식을 얻거나 게임을 하거나 잠을 자거나 아니면 남자분들이라도 티비 보는 거 이런 거 상당히 좋아하고요. 이분들하고 관계를 맺으려면 먼저 피곤하지 않도록 상대를 배려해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남자들이 이런 성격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가정적이에요. 그래서 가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잘 뭐 돕기도 하지만 또 분담의 개념으로 할 때도 잘 해줍니다. 그래서 아기들하고 잘 놀아주기도 하고 어, 음식을 만들거나 청소를 하거나 이런 일들을 상당히 잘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을 건드리는 거, 잔소리하는 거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관계가 틀어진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속에서 이제 고집이 생기기 때문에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담 오셔가지고 제가 남편의 성격은 이러이러하고 이런 면들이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굉장히 가정적인 분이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니라 그래요. 그거는 뭐냐 하면 그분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좀 인정욕구, 누구나 다 인정받으면 좋아하죠. 사랑받으면 좋아하죠. 그런데 어, 이분들은 완벽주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굉장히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모자라는 듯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스스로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사실 남하고 비교해보면 빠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그 기준이 높기 때문에 스스로가 나는 저기를 채울 수가 없어. 그래서 열등감에 빠져 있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리를 하고 또 본인이 편안해진 상태가 되어지고 또 피곤할 때 먼저 잠을 자게 한 다음에 어떤 일에 대해서 이제 부탁을 하게 되면 굉장히 잘 들어주고요. 정말 같이 남자들이 시장 가는 거, 마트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잖아요. 이분은 같이 시장 가거나 마트 가거나 같이 뭐든지 아내랑 하려고 할 때 정말 잘해 주시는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요즘에 제가 상담을 하면서 남편들 중에 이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아내의 손에 이끌려서 상담을 받으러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아, 정말 안 됐다, 안타깝다, 어, 정말 좋은 점들이 많은 분들인데 이제 왜 이 부분이 안 돼가지고 아내들한테 이렇게 어, 오는가 이제 이러면서 도움을 드리는데요. 이분들의 이 좋은 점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좀 단점이 뭐가 있느냐 하면 자기의 속마음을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아요. 그거는 부모님에게도 마찬가지고 어, 아내에게도 마찬가지고 자녀들에게도 어, 속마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마음에다가 꼭 뭐 같으냐 하면 커튼을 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부모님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저 사람이랑 평생을 살았는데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러면 자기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이분들은 거절당할까 봐 그래요. 자기 생각에 대해서 어, 주변에서 안 좋게 평가할까 봐, 또 자기 생각에 대해서 거절할까 봐. 그런 생각이, 그런 두려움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못하고 어떤 기능적 대화는 굉장히 잘하시는데 속에 있는 대화를 잘 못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관계 맺기에서 어 뭐 물론 거래로 만나신 분들하고 특별히 뭐 그런 감정적인 대화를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친밀한 관계에서는 부모님, 형제, 부부, 자녀, 친한 친구 이런 경우에는 감정적인 대화를 해야 점점 점점 관계가 좋아지는데 그걸 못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나중에 나이가 오십 중반, 육십 이렇게 갈 때 어, 저 사람 마음을 나에게 주지 않는 것 같아요. 저 사람 바람 피우는 거 아니에요? 라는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가기도 합니다. 보편적으로 되게 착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계속 이렇게 살게 되면 나중에 본인한테 화가 많이 채워져서 남자들도 화병 많이 생기고요. 화를 낼 때에 벌컥벌컥 화를 냅니다. 그래서 딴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는 저 사람은 화를 잘 내는 사람, 크게 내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본인은 화를 안 낸다고 표현들을 하세요. 그 이유는 속으로 화가 날 만한 상황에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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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이렇게 터뜨리거든요. 그러는데 그 참고 참고 참고를 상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사-, 상대들은 뭐라고 하냐면 화를 크게 내는 사람, 이상한 포인트에서 그렇지 않은 포인트에서 화를 크게 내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본인들은 나는 화를 안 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들하고의 관계에서 정말 잘 관계를 맺어가려고 한다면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칭찬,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라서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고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정말로 그 관계 맺기가 정말 잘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거절할 때는 거절할 줄 알고 또 자기가 도울 때는 도울 줄 알고 이런 부분이 생긴다고 한다면 에너지가 쓸데없는데 낭비가 되지 않겠죠. 오늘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